BNI 코리아 팟캐스트 425회 드림 리퍼럴 커넥트 연결은 계속된다.
여러분은 지금 BNI 코리아 공식 팟캐스트를 듣고 계십니다. 세계적인 협업 전문가 존윤 내셔널 디렉터가 전해주는 비즈니스 네트워킹과 referral 마케팅에 관한 최신 정보와 노하우. 어떻게 하면 BNI를 통해 여러분이 사업을 키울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공식 BNI 코리아 팟캐스트 시간입니다. 저는 아이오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 윤혜경이고요. <laughs> 국내 아니고 적어도 아시아에서는 최고로 손꼽히는 <laughs> 존윤 대표님과 함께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그 얘기는 나중에 또 얘기 드리도록 하고요. 요거 제목 어땠나요? 제목. 이거 뭐 느낌 없었어요?
연결은 계속된다.
요 느낌 없어요?
뭐 어떤 느낌을 가져야 되죠? <laughs>
제가 요게 나는 솔로에 그 사랑은 계속된다. 고 오마주를 한 건데 내가.
네네네네네네. 아, 그렇구나. 미리 말씀 좀 해주시지 않은 척 좀 하게. <laughs> 아하, 그렇군요.
좋아.
드림 리퍼럴 커넥트 연결은 계속된다.
이렇게 요거 느낌 기억나세요? 드림 리퍼럴 커넥트.
그럼요. 저희 내셔널 컨퍼런스 때 아주 그냥 대규모로 저희가 또 참여를 해서 드림 리퍼럴 찾기 이벤트 했었죠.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AI 엔진을 활용해서 그 오신 분들이 정말 꿈을 이뤘으면 좋겠는 그 응원하고 싶은 사람, 그분들 초대하고 그분들의 꿈을 알아보고 그분들이 원하는 referral을 찾아주는 거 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내 referral 찾는 거 아니고 내가 도와드리고 싶은 나에게 소중한 분의 referral을 찾기 위한 그런 드림 커넥트, 드림 리퍼럴이었죠.
맞아요. 네. 예. 맞아요. 그게 6월 달이었는데
그죠. 6월 4일.
이 여진이 계속되고 있어요.
아니, 저희 게스트를 모셔놓고 앞이 너무 긴 거 아닌가요? 지금 이렇게.
네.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이제 초대를 드렸는데, 이분은 좀 소개를 제가 먼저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러셨군요. 네.
이분 너무 인기가 많으셔가지고 그래서 모든 챕터에 이분에 관련된 위원회를 만들 정도예요.
그게 무슨 말이죠?
네? 특히 그 위원회가 지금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뭔가 이상한 거 나올 것 같아요.
예, 인선위원회라고.
<laughs> 드러나 보죠.
아,
아, oh my God. 인선위원회.
아, 네.
네, 지금 이제 다음 기수를 위한 인선이 한창 진행이 중일 텐데, 네, 인선위원회가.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본인 소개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엑설런트 챕터에서 활동하고 있는 박인선이라고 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대표님.
네, 맞잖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맞잖아.
네, 부인할 수가 없네요.
<laughs>
정말 인선위원회가 열리고 있는 우리 박인선 대표님께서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그러게요. 네. 활동하신 지 얼마나 되셨는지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제가 4월 중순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3개월 조금 넘었습니다.
<gasps> 아니, 그래서 제가 사실은 게스트로 오시는 분들이 제가 처음
<laughs>
네.
뵙는 분들은 거의 안 계시거든요.
네, 네.
근데 오늘 이렇게 뵙고, 처음 뵙는 분이다. 낯설다.
낯설죠.
그래서 제가 제일 처음에 활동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여쭤본, 어머, 3, 4개월밖에 안 되셨는데,
네.
햇병아리죠, 완전.
그런데 팟캐스트의 게스트로 지금 존윤 대표님이 초청을 하셨다고요?
맞습니다.
전 굉장히 궁금합니다, 지금. 어떤 사연을 가지고 지금 여기 나와 계신지.
그쵸. 팟캐스트에 저희가 캐스팅하는 거, 대표님도 추천하시고 저도 추천하지만 기준 딱 두 가지잖아요.
네.
챕터의 기여도가 높으냐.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전체 멤버가 들으면 되게 귀감이 될 만한 스토리가 있느냐.
좋을 만한, 네.
두 가지 다 충족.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여기 앉아 계시는 거겠죠.
지금 트래픽 라이트 조건도 충족을 하고, 네.
네.
그리고 저하고 개인적인 인연이 내셔널 컨퍼런스 통해서 만들어졌어요.
아하, 얘기 좀 들어볼까요?
본인한테 직접 듣도록 하죠.
좋습니다, 대표님.
네.
아, 네. 그 내셔널 컨퍼런스 너무 궁금해서 얼마 안 됐었지만 신청해서 가게 됐고요. 그때 AI로 그 드림 리퍼럴 매칭할 때 뭐 저도 등록을 했었는데 존윤 대표님께서도 돕고 싶은 지인이 있어서 지인을 돕기 위한 사연을 입력을 하셨던 걸로 알고 있고요.
네. 네.
제가 visitor를 초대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 AI가 매칭을 존윤 대표님을 시켜준 거예요. 예, 그래서 저한테 메시지가 왔어요.
대표님에게.
존윤 대표님이 매칭이 됐다고.
아, 네.
제 1번으로 박인선 대표님이 떠가지고 제가 문자를 보냈죠.
1번으로. 저에게도 1번으로.
그쵸, 그 자리에서.
네.
<laughs> 예, 그래서 얼른 만나서 이제 말씀을 듣게 됐는데 그 지인분께서 찾는 마케팅 회사가 특정되어 있었어요.
네. 그래서? 네.
거기 연결 가능한지 물어보셨는데 저도 사실 마케팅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문 분야를 이제 듣는 거군요. 네.
이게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laughs> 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브랜딩이랑 이제 통합 마케팅 하고 있는데, 그 지인분이 원하시는 회사가 있으니까, 제가 그 회사는 아니지만 제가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연결고리를 이제 찾기 시작을 한 거죠.
네. 네.
이게 느낌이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서 그쪽 분이 되게 괜찮은 남잔데, 되게 아름답고 성격도 좋고 그런 여성분 만나고 싶어.
네.
그럼 나도 괜찮잖아.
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
<laughs> 그쵸, 그쵸.
사실 본인이.
맞아요.
근데 인선이 말고 지영이, 나는 김지영이 소개시켜줘. 이렇게 딱 찍어서 얘기한 거야.
그러면은 근데 나도 그 남자분이 되게 매력적이고 마음에 들어.
음.
만나고 싶은데 나는 아니래.
음.
내 친구 소개시켜달래. 그럼 기분이 어떻겠어요?
음. 뭐 별로 그렇게 달갑진 않죠.
달갑지 않아요.
어, 아, 그치.
사람 마음이.
아니, 그리고 그럼 그 사람 찾아가지 뭐 나를 찾아와. <laughs>
그러게. 그래서 나는 그때 내셔널 컨퍼런스에 만나서 얘기할 때 박인선 대표님이 마케팅 회사 대표고 본인도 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 저희 visitor가 굳이 이 회사 딴 회사를 찍은 거야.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 그 회사 이름을 언급하시면서 이 회사를 소개해 달라라고 하신 거예요?
네.
왜냐하면 제가 내셔널 디렉터로서 이 사람을 훈련을 시켰죠. 그래서 드림 referral 뭐냐 명확하게 찍는 거지.
구체적으로. 어.
근데 그 이유가 있었어요.
네. 음.
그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직접 이렇게 할 수는 없고 그 찍었던 회사도 연결하려고 하는데 이 박인선 대표님이 직접적으로는 모르는 회사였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알아볼 수는 있을 것 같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주신 거죠.
네.
그래서 저는 그냥 예의로 그렇게 얘기하시는가 보다 그렇게 지나갔어요.
네. 근데 그 다음 어떻게 됐죠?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약속을 했기 때문에 예, 진짜 열심히 찾았어요.
찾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또 뭐 언론 홍보 출신이기도 하고 해서 주변에 그런 뭐 기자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마케팅 대행사면은 분명히 홍보팀도 있을 거고 그리고 이제 광고주 거로 홍보를 하기도 하고 해서 기자들 중에 분명히 아는 분이 계실 거다라고 해서 기자들 인맥을 좀 활용을 해봤는데 이상하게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음. 네. 네. 찾아셨어요? 아우, 안 됐어요.
그래서 중간에 한번 존윤 대표님께 팔로우 메시지를 드렸어요. 제가 알아보고 있는데 아직 못 찾았습니다. 그런데 다음 주에 이제 기업 뭐 accelerating 하는 쪽으로 조금 더 알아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제가 그거 받고 되게 감동했어요.
저도 감동이에요.
아니 이게 몇 년 BNI 활동했던 그 멤버들도 이렇게 referral을 follow up 잘 못하는데 이거 어디서 이렇게 훈련받았지?
네.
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예.
네.
그래서 못 찾았는데.
네, 못 찾았는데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제가 그 전에 알고 지냈던 기업체 이제 accelerating 하는 분들을 통해서 이제 좀 연락처를 수소문을 했는데 한 분이 나 그 회사에 그 컨택 포인트가 있어.
네. 네. 헉, 어머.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이제 제가 진짜로 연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라고 하면서 이제 뭐 이렇게 이렇게 소개가 된 건데.
네.
그래서 그 사람 이름을 들었는데 제 패친인 거예요.
어머.
만난 적은 없어. 만난 적은 없는데 그 사람이 accelerator scene에서 그래도 꽤 알려진 사람이야.
네. 네.
그래서 저하고도 아마 뭐 저도 우리 멤버분들한테 가르치듯이 거기 글 포스팅 가면 좋아요 누르고 뭐 글 써주고 어쩌고 그래서 그분도 아마도 저의 존재를 인지하고 있지 않았나 싶어요.
음. 좋아요.
근데 만난 적은 없어.
네. 네.
그래서 얘기 듣고 나도 그분 한번 만나보고 싶은데 이런 생각이 들긴 들었어요.
음.
그래서 그랬는데 또 그분 이름을 제 지인한테, visitor한테 얘기했더니 그분 저 알아요 그러는 거야.
아.
자기네들끼리 알고 있는 사이야.
아, 근데 그분이 그 회사와 컨택이 포인트가 있었다는 걸 몰랐던 거죠.
그렇죠. 왜냐하면 여기 이마박에다가 그걸 쓰고 있는 게 아니니까.
<laughs> 고급 어휘 나왔죠?
<laughs> 그래서 제 지인이 그럼 그분한테 제가 직접 연락해 볼게요.
이마빠. 네.
링크드인에 자기 친구로 되어 있으니까.
어허.
그래서 제가 그거는 지금 referral 연결 프로세스에서 어긋난다.
<laughs> 어긋난다. 네.
지금
지금 그 중간에 애쓴 사람이 있는데.
애쓴 사람이 노력을 하고 당신 뭐 일도 모르는 사람인데 나에 대한 호의 때문에 당신을 도와주기 위해서 이렇게 애를 썼다.
네. 음. 음, 음.
그래서 중간에 직접 연락하는 건 예의가 아니다.
음.
그렇게 얘기했더니 이분도 놀라는 거야.
음.
와, BNI 대단한 조직이야. 그러니까 일단은 자기가 뭐 행사는 보러 왔지만 나를 도와주기 위해서 존 윤이 뛰어줄까?
네. <laughs>
뭐 이런 생각은 별로 안 했겠죠, 기대를.
그리고 이렇게까지?
예, 근데 한 다리 건너서 BNI 멤버는 나는 아예 전혀 인연도 없는데 나를 왜 도와주지?
<laughs> 음. 음.
그래서 제가 그때 givers gain 뭐 이렇게 이렇게 훈련돼서 이렇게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그 얘기 했어요.
네.
너무 감동받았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럼 제가 한번 자리를 만들어 볼 테니까 같이 만날까요?
음.
그렇게 해서 자리가 마련이 됐어요.
아. 2대2 만나셨나요? 혹시?
2대2 뭐 미팅 거의 네, 네, 뭐 미팅 느낌이었어요.
<laughs> 아니, 계속 돼야 되니까. 연결은 계속 돼야 되니까. 그쵸, 그쵸.
네,
어.
네, 그래서 이제 오프라인 만남의 자리를 갖게 됐는데 또 저희가 만난 곳이 BNI 멤버분이 운영을 하시는 레스토랑이었어요.
네.
그래서 그 멤버분의 그 레스토랑도 홍보도 하고 매출도 일으키고, 예, 원래는 제가 사기로 했었는데 근데 제 visitor가 너무 이분들이 같이 자기를 도와주려고 이렇게 애써줘서 고맙다고 그분이 내셨어요.
아하. 네. 음. 음. 애써 주셔서. 음. 네. T2 하신 건가요?
T2 한 거죠. 네, 네, 네.
<laughs> 우리의 T2는 소중하니까요.
네.
네.
생각해보니까 그 레스토랑 대표님이 감사장 누구한테 쓰지?
감사장.
아, 저에게 주셨습니다.
<laughs> 아, 이미 받으셨네요.
아, 이런 반전이, 이런 반전이.
<laughs> 저에게 주셨습니다.
감사장을. 아, 네.
네.
아, 좀 아쉽지만, 좀 아쉽지만.
좋네요. <laughs> 아, 이런 또 만남이 있었군요.
그래, 멤버는 아무래도 멤버끼리 그렇지. 내셔널 디렉터한테 감사장 안 써주네.
네.
<laughs> 대표님은 그 자리가 어떠셨어요? 와, 대표님이 중간에 정말 애써서 만들어주신 자리잖아요.
네.
네. 좀 신기하기도 했고 좀 많이 뿌듯했어요.
네.
그래서 그 이제 대표님의 그 visitor분을 돕기 위해서 시작된 자리였지만 실제로 저희가 넷이 다 같이 만나서 이야기를 할 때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은 서로 서로에게 되게 도움이 되고 필요한 얘기였고 거기에서 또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면서 더 좀 관계가 다양하게 더 두텁게 설정이 된 것 같고 앞으로 또 만나서 더 많이 얘기를 할 수 있는 관계가 된 것 같더라고요.
음. 네. 네. 음. 네.
네.
저 이쯤에서 궁금한데 그래서 그분은 그 회사를 찾아가셨대요?
네. 네. 아, 근데 포인트가
<laughs> 어.
박 대표님이 연결해준 그분 있잖아요.
네.
그분은 연락이 끊어졌대.
아, 두 분이 서로?
아, 왜냐하면 그 회사, 광고 회사의 대표가 너무 천상계의 사람이 돼버린 거야.
아. 아, 정말요?
몇 천억짜리 회사가 돼가지고 웬만한 사람하고 연결이 안 된대.
아. 음.
그래서 그런데 그 와중에 연결을 받았으면 했던 니즈가 또 바뀌었어.
아.
이 visitor분은 자기 매출이 떨어져서 매출을 올리려고 광고회사를 찾았던 건데, 그 회사.
네.
근데 자기가 아, 이게 광고의 문제만은 아니었구나라는 걸 깨닫고 그 사이에 뭔가 작업을 해서 지금 당장 연결받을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
음. 네. 네.
또 그 와중에 또 이 얘기를 제가 제 지인한테 우연찮게 싱가포르에 갔을 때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랬더니 그 사람이 웃으면서 야, 그거 왜 나한테 얘기 안 했어 그러더라고요.
어.
봤더니 제 친한 형이 그 광고회사의 임원이었던 거야.
<laughs> 한 다리 건너면 다 만난다.
다 만났는데 포인트는 그렇게 제가 얘기 들었으면 그 형이 임원인 줄 알았으면 연결 바로 시켜줬지.
진짜. 네.
모르는 거예요.
몰라요. 정말.
모르는 거예요.
우리는 알면서도 모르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스토리 자체가 이게 얼마나 우리 인맥을 연결해 주는 게 우리 서로가 대단한 인맥들을 갖고 있으면서도 상대한테 도움이 될 만한 인맥을 그러면서도 그냥 눈 뜬 장님처럼 연결을 못 해주는 게 있고, 이 모든 거는 2개월밖에 안 된 신입 멤버가 referral 마케팅의 정신에 충실하기 위해서 성실하게 이렇게 했던 결과로 이렇게 이어진 거예요.
네. 음. 음. 네. 음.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분, 이런 멤버분들에 대해서도 저도 신뢰를 쌓아야 되잖아요.
음.
그럼 어떤 멤버는 7년, 8년을 봐도 그 사람은 저한테는 그냥 V예요.
음.
근데 저는 이 과정을 통해서 이 박인선 대표님에 대해서 업에 대해서도 많이 알고, 그 이전에 호텔에서 일했을 때
아.
네, 아코르에도 있었고 앰배서더. 네.
아코르라고 그 브랜드가 뭐뭐 있죠 거기?
네, 아코르는 이제 프랑스의 호텔 그룹이고요.
네.
그래서 브랜드는 소피텔, 노보텔, 머큐어, 이비스, 풀만, 뭐 페어몬트,
음.
이런
몬드리안
어머.
거기에서 이제 광고라든가 마케팅 같은 거를
다 네.
네.
뭐 했던, 그 책임을 지고 했던 굉장히 실력 있는 분이고, 그렇게 해서 7년 전에 창업을 해서 이 일을 하면서 호텔 hospitality 쪽에서 외부에서 외국에서 한국에 들어올 때 그렇게 해서 턴키로 아예 맡겨서 이 한국의 광고는 이런 거 해줘, 이런 거를 하시는 실력 있는 분이라는 걸 알게 된 거죠.
음음. 네. 음. 음. 네. 음.
2개월 사이에 저하고 벌써 몇 번을 만났어요. 톡을 몇 번을 하고 벌써 V에서 C로 올라간 거죠.
그쵸. 그렇죠. 음.
그래서 그게 정말 우리 멤버들한테 귀감이 되는 얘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네. 연결은 이렇게 하는 거다.
네, 네,
그리고 우리가 말하지 않으면 알 수 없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요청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걸 또 한 번 느끼게 됐고요.
맞아요. 네,
그리고 우리 박인선 대표님의 일하는 방식과 인품과 이런 것들을 또 알 수 있는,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에피소드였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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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직 신입 멤버시지만 우리 대표님이 이런 식으로 신뢰를 쌓으신다면 정말 빨리 BNI에서도 성과 내실 것 같고요. 목소리는 어디서 <laughs> 목소리로 마케팅 하시나요? 라고 제가 여쭤볼 만큼 너무 아름답고 모습도 아름다우시고 그래서
그래요. 그러게요.
감사합니다.
대표님께도 이 경험이 너무 소중한 경험이 되셔서 BNI 활동을 더 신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한마디 하신다면?
네.
네, 제가 이번에 느낀 거는, 저는 지금 활동을 하면서 사람 일은 모르는 거다.
맞아요.
그렇게 사실 활동을 하고 있기도 하거든요. 근데 얼마 안 됐지만 이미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기도 했고, 또 제가 배운 거가 우리가 아는 지인들이 얼마나 더 많은 인맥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는 모른다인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항상 약속한 거 지키려고 하고 책임감 있게 하려고 하고 나의 어떤 신뢰도를 망치는 일을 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으로 모든 걸 기회라고 생각하면서 하고 있는데 결국은 또 이렇게 대표님을 <laughs> 알게 되고 좋은 기회로 연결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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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많은 멤버분들, 네트워킹 교육 때도 그렇고, 저도 BNI 활동하면서 누가 누구를 알지 모른다.
네.
네, 이 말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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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거기에 또 딱 맞는 그런 에피소드 들려주셔서 저도 참 듣는 입장에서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네.
네, 그 소개해 주신 분 저도 잘 만났고, 저도 그래서 네트워킹 level up이 됐고, 그분이 또 박 대표님에 대해서 너무 뭐랄까 검증을 10년 넘게 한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그분이 또 좋은 얘기를 해주시니까 또 더 올라가고.
네, 신뢰도가 더 높아지죠. 대표님의 마케팅도 앞으로 기대가 됩니다. 더 궁금해지네요. 어떤 식으로 마케팅 하시는지.
네,
네, 앞으로도 활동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런 일로 또 대표님 금방 팟캐스트에서 또 뵙겠습니다.
그러게요.
네, 오늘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지?